이게 제가 탄저 때문에 이산화염소수를 뿌리는 밭이에요. 근데 오늘로 이 방송이 마지막이 될 거예요. 왜냐면 더 이상 의미가 없기 때문에. 제가 탄저가 걸리면 그 고추는 끝입니다. 생산이 안 된다 이렇게 보면 돼요. 생산이 돼도 탄저 때문에 먹을 수가 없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러면 산발적으로 전체가 지금 탄저에 병이 들었어요. 그럼 이 고추밭 어떻게 되죠? 못 쓰는 고추밭입니다. 끝났어요. 자, 근데 제가 이산화염소수를 뿌리면서 뭐라고 했냐면 밑둥 자르지 마라 그랬어요. 왜죠? 어차피 한두 포기에 탄저가 걸린 게 아니라 전체적으로 다 퍼져 있어요 지금. 그럼 끝난 거죠. 그러면 이렇게 밑둥을 자르면 의미가 있나요? 의미가 없어요. 자, 3개 밑둥 잘랐죠? 내가 밑둥 자르지 말라고 했어요. 왜? 어차피 끝난 고추밭이야. 이제 필요 없는 고추밭이라는 얘기죠. 그래서 밑둥 자르지 말라고 했어요. 근데 첫 번째 줄 밑둥 다 잘라버렸습니다. 자, 인간이 무지할 수는 있어요. 인간이 참 무지할 수는 있어요. 무지하다, 알지 못하다, 지식이 없다 이런 얘기예요. 자, 인간은 무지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내가 분명히 고추를 밑단을 자르지 마라 그랬어요. 왜? 어차피 이 고추밭은 끝난 맛이기 때문에 한두 개 자른다고 끝날 일이 아니야. 그러니까 자르지 마라 그랬어요. 내가 이산화염소수를 뿌릴 거니까 자르지 마라. 자, 근데 무지함을 넘어서면 무엇이 되죠? 무식한 것이 됩니다. 자, 어차피 탄저가 산발적으로 나 있기 때문에 더 이상 고추 생산은 어렵다. 그러니까 이 고추밭은 싸그리 끝나는 거예요. 자, 더 이상 생산이 안 되죠. 자, 그러면 의미 있나요? 의미 없죠. 근데 내가 이산화염소수를 뿌린다고 했어요. 그러니까 고추를 따다가 탄저병이 걸렸으면 따서 버려라 그랬어요. 그 대신 밑둥은 자르지 마라 그랬어요. 그래서 세 번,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고추가 굉장히 좋습니다. 근데 중간중간에 탄저가 다 있다 이거죠. 그런다고 해서 첫 번째 줄 밑둥을 싹 잘라버렸어요. 자, 밑둥을 안 잘랐으면 제가 계속해서 이산화염소수를 뿌리겠죠. 그럼 탄저가 사라지고 나면 생각지도 않은 고추 수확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못 자르게 한 겁니다. 왜? 어차피 탄저가 다 퍼졌기 때문에 이 고추밭은 끝난 거란 말이죠. 그래서 못 자르게 한 거예요. 왜? 이대로 놓고 전체 탄저가 번지든, 그래서 고추를 수확을 못하든, 밑둥을 잘라서 수확을 못하든 똑같은 거죠.
근데 제가 이산화염소수를 3번 뿌렸다고 그랬어요. 자, 밑에 고추 2, 3, 4번 탄저는 있지만 고추 수확이 가능했어요. 그러니까 첫 번째 줄 자르면 됩니까? 안 됩니까? 안 되죠. 왜? 제가 이 첫 번째 줄을 기준으로 해서 계속, 계속 이산화염소수를 뿌려가면서 여러분께 방송을 해드리려고 그랬어요. 근데 밑둥을 다 잘라버렸어요. 그러면 제 입장에서 이산화염소수를 계속 뿌릴 의미가 있나요? 없습니다. 아무짝에 쓸모없는 밭입니다, 이건. 만일 이 첫 번째 줄을 자르지 않았다면 제가 상황을 한 번씩 보면서 계속해서 이산화염소수를 계속 뿌릴 거예요. 뿌리면서 탄저에 잡혀가는 걸 확인하고, 그리고 탄저 걸린 게 다 떨어지고 나면 또 새로운 고추가 꽃을 피우고 또 새로운 고추가 열리겠죠. 그때 탄저병이 사라졌다면 그 고추를 수확할 수 있죠. 근데 지금은 밑둥을 다 잘라버리기 때문에 수확은 그냥 개 족가는 소리가 돼버리는 거죠. 이렇게 말을 안 듣는데 여기다 이산화염소수를 계속 제가 뿌려줄 것 같습니까? 어차피 못 먹는 고추야. 전체 탄저가 다 퍼졌기 때문에. 그렇다면 말을 들어야지. 왜? 무지하니까. 자리공이네 나발이네 그런 천연약재 만들어갖고 아무리 개지랄 염병을 떨어도 탄저를 죽일 수는 없어요. 없앨 수 없다고. 근데 내가 죽이고 있잖아요, 이산화염소수로. 그러니까 자르지 말라고, 밑둥을. 그러니까 안 잘랐으면 제가 계속해서 확인하고 이산화염소수를 계속 뿌려주겠죠. 그러면 뜻밖의 생산율이 계속 올라올 거예요. 왜냐? 이산화염소수를 가지고 집에서 먹는 고추밭을 실제로 이산화염소수 갖고 탄저를 싸그리 잡은 분이 있어요. 고추 나중에 수확을 어마어마하게 했어요. 그분이. 확인이 된 거라고. 지금은 탄저가 산발적으로 있기 때문에 못 쓸 것 같지만 이대로 놔두고 고추를 따고 탄저가 걸린 건 눈에 띄면 따서 휙 던져버리고 이 짓을 계속 반복하면 저는 이산화염소수를 계속 확인하면서 계속 뿌려줄 거란 말이죠. 그러면 어차피 못 따던 고추가 이제 생산이 되잖아요. 근데 밑둥을 싹 잘라버리면 생산됩니까? 생산 안 돼요. 그 이산화염소수 족발라고 뿌려줍니까? 뿌려줄 필요가 없어요. 2번, 3번, 4번에서 지금 수확을 했어요. 빨간 고추 싹 땄습니다. 그럼 계속해서 딸 수 있죠. 근데 밑둥을, 첫 줄 밑둥을 싹 잘라버렸어요. 그럼 여기다 제가 이산화염소수를 더 뿌려줄까요? 안 뿌려줍니다. 뿌려줄 이유가 없는 거죠.
이게 무식한 거와 무지한 거와 어마어마한 차이가 있는 거예요. 모르잖아. 모르면 무지한 거야. 아는 게 없어. 이산화염소수가 어떤 역할을 하는지를 몰라. 이게 얼마나 효과가 좋은지 몰라. 그럼 밑둥을 자르지 말라고 했으면 자르지 말아야죠. 왜? 어차피 고추 수확은 끝났으니까. 못하니까. 탄저병으로 인해서. 그럼 말을 들었어야지. 말을 들었으면 제가 계속 올라오면서 확인하죠. 고추 확인하고 탄저가 어디 어디로 또 집중적으로 퍼지는지 보고 또 이산화염소수를 계속 뿌릴 겁니다. 그러니까 밑둥 자르지 말라면 자르지 말았어야죠. 자, 꼬치를 싹 다 땄습니다. 지금 빨간 걸 싹 다 땄죠? 자, 이렇게 빨간 걸 싹 다 땄어요. 그러면 앞으로도 계속 딸 수 있다는 얘기가 되죠. 왜? 전체가 탄저로 다 번졌거든 지금. 그럼 밑둥을 안 잘랐으면 제가 이산화염소수를 계속 쳐주겠죠. 그리고 탄저가 걸린 건 따 던져버리고 탄저가 안 걸린 건 계속 수확하고, 이걸 되풀이하다 보면 탄저가 사라져버립니다. 이게 확인이 된 거예요. 그러면 첫 번째 줄이, 만약에 첫 번째 줄을 밑둥을 안 잘랐으면 제가 계속해서 이산화염소수를 뿌려주겠죠. 그리고 이게 2, 3, 4번에서 계속 수확을 하겠죠. 하다가 어느 순간에 1번 줄에서 새로운 고추들이 탄생을 하고 빨갛게 익어가고 탄저가 사라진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근데 말을 안 듣고 첫 번째 줄 싹 잘라버렸죠. 무지하면 말이라도 들어야 돼요. 자신이 얼마나 무식한지 이렇게 증명을 해버리면 해주고 싶은 생각이 없는 거예요. 무지는 누구나 마찬가지입니다. 누구나 무지할 수 있어요. 왜? 내 분야가 아니면 모를 수도 있고, 내가 살다 보면 내가 집중적으로 다루는 내 분야는 내가 잘 알겠지. 그러나 내가 모르는 분야는 무지할 수 있어요. 알 수 없다는 얘기죠. 근데 무지할 때는 상대의 말을 들어줘야 합니다. 어차피 생산 못하는 고추밭 그냥 두라고. 내가 처리한다고. 근데 아주 용감무쌍하게 밑둥을 싹 잘라버렸어요. 이건 무식한 거야. 무지한 게 아니라. 어차피 생산도 못하는 거 그냥 그대로 놔둬줬으면 내가 이산화염소수를 뿌려서 계속 탄저를 없애버릴 것이고, 그럼 새로운 고추가 탄생하고 그 고추를 수확할 수 있는데, 무식하다 보니까 용감해서 밑둥을 싹 잘라버렸습니다. 근데 제가 이걸 갖고 계속 방송하겠습니까? 개 조시나 존나에 빨으라고 하지.